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골수TV입니다. 16일 민주당 관계자들에 따르면은 오늘 오후 2시 서울 여의도 국회 본청에서 열린 의원총회에서 김은경 혁신위원회가 내놓은 혁신안을 놓고 격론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당 지도부의 현안 브리핑 이후 이어진 자유토론에서 약 20명의 의원이 연단에 올랐고 이들 중 다수가 혁신안과 관련한 의견을 밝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나 자유토론 시간에서 설훈, 홍영표, 조응천, 박용진 등 비명계 의원들을 중심으로 혁신안에 대한 비판이 제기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 민주당 의원은 머니투데이 인터뷰에서 비명계 대부분이 총선을 앞둔 상황에서 혁신안을 놓고 정파 갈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서는 안 되고 지금 혁신안보다 급한 현안들이 많다는 의견들이 대부분이었다며 말했습니다. 특히나 혁신안을 반대하는 비명계 의원들은 선출직 공직자 상대평가 하위자에 대한 엄격한 잣대를 수용할 수가 없고 공직자 선출평가위원회도 믿지 못하겠다는 식으로 발언을 했다고 합니다. 이를 두고 당 일각에서는 비명계가 언론에 대고 대의원제를 핵심 문제로 제기하고 있으나 실제적인 그들의 속마음은 선출직 공직자 상대평가 하위자에 대한 페널티 강화 때문이라는 해석이 아니냐라는 말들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즉 자신들이 내년 공천을 못 받을까봐 반발하고 있다는 이야기인데요. 역시나 그들은 민주당의 대의원제나 당원 중심제나 뭐 이런 것들은 하나도 중요한 것이 아니고 오로지 공천을 받아 당선되는 것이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정말 내년 총선에서 투표를 잘해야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한편 며칠 전 YTN에서 이동관 방송통신위원장 후보자가 오늘 YTN 임직원들을 형사고소하고 3억 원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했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동관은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 관련 징계를 요구하는 방송심의도 신청을 했다고 하는데요. 방통위원장 후보로서 언론사를 향해 본보기를 보여주는 셈일까요? YTN은 지난 10일 분당 흉기 난동 사건에 관련한 뉴스 배경 화면에 이동관 후보자의 사진을 게재하는 방송사고를 낸 적이 있었습니다. YTN은 실수를 했다고 사과 방송을 하였지만은 이 후보자 측은 인사청문회를 앞둔 민감한 시기에 후보자가 입은 극심한 정신적 고통에 대해서 배상이 필요하다며 명예훼손에 대한 고의성과 자신을 비방할 목적이 있다라고 보고 법적 조치를 한 것인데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죄 없는 임직원들까지 형사고소를 하고 금액도 3억 원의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것은 너무나 큰 고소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동관 식대로 한다면 민주당 이재명 대표는 벌써 수구 방송사들에게 기본 수백억은 손해배상을 청구했어야 될 것입니다.
앞으로 방통위원장 후보로서 임명이 될 가능성이 높은 이동관 후보자가 공인으로서 저렇게 언론을 상대로 크게 고소를 하는 것은 일종의 언론사들을 위축시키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또한 MBC 단독 보도에 따르면 이동관 후보자는 아들에 대한 학폭 문제에 대해서 피해자들과 다 사과하고 끝난 일이라고 일축을 했지만 당시 2012년 하나고 교사에 따르면 사과 같은 것은 없었고 지금도 피해자들은 고통을 못 잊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정말 의혹들이 파도 파도 끝이 안 보이는데요. 청문회를 준비하고 있는 민주당이 요구한 자료들을 이 후보 측으로부터 받지를 못해 청문회를 진행시키기가 어려울 정도라고 하는데 정말 이렇게 야당의 요구를 무시하는 사람은 처음 봤습니다. 어차피 대충 넘어가도 임명이 될 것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틀 남은 청문회에서 이동관은 국민들에게 어떠한 모습을 보여줄 생각인 것인지 어느 정도 짐작을 가게 해주는 대목들입니다. 영상을 보신 구독자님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다음에 또 다른 소식이 있으면 다시 찾아올 것을 약속을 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